하나님께서 주신 예언이기 때문에 하나도 틀리지 않았습니다. 이 점을 잘 염두에 두시고 제가 소개하면 뜨거운 함성과 박수로 맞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숱한 고행과 위기의 순간에도 이분은 우리가 이겼습니다를 목소리 높여 외쳤습니다. 기레기 언론과 쓰레기 정치, 지혜주의적 종교인들이 이분을 묻어 떠들었지만 단 한 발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자유 대한민국 수호를 위해 누구보다 앞장서 싸우신 이 시대 유일한 종교 지도자, 반국가 세력들의 대한민국 공산화 획책에 누구보다 앞서 막아내고 계신 강단 있는 선지자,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막아내고 한미동맹을 강화해서 자유통일을 이루어내겠다며 천만 조직을 통한 국민저항권을 발동해 사기 탄핵의 정면으로 맞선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세워주신 이 시대 영적 지도자, 그 영향으로 서울구치소에 불법으로 구금돼 있던 윤석열 대통령이 드디어 관저로 돌아옵니다. 국민혁명의장 4.10 부정선거 진실규명 국민총괄위원장이시며 한기총 대표님 지내신 전광훈 목사님을 기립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To all the respected citizens,
850만 해외 동포 여러분,
to 8.5 million Koreans overseas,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을 지켜내기 위하여
in order to protect South Korea right now,
오늘도 광화문 광장으로 모였습니다.
we have also all gathered here at Gwanghwamun Square today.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저녁 9시경으로 한남동 관저로 돌아올 것입니다.
And President Yoon Suk-yeol, at about 9 p.m. tonight, he will return to his residence.
우리는 이겼습니다.
We have won!
오늘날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되었는가?
And why is Korea facing such a crisis right now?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하지 아니하면 국가 유지가 불가능했다.
If it were not for his martial law, we could not maintain our nation.
왜 그렇게 판단했을까?
Why did I judge us?
이것은 종북 좌파 간첩들 세력 때문에 이렇게 된 것입니다.
It is because of the Juche ideologist pro-North Korean sympathizer.
그래서 오늘 저희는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And that's why we have a special guest here with us today.
북한에서 간첩을 생산하여 대한민국에 침투시켰던 정찰총국,
He was the head of down to South Korea from North Korea. He was the chief of the RGB.
정치적으로는 황장엽 선생님이 최고의 정치 지도자였었고
Mr. Hwang Jang-hyuk, he was the highest
정보계통의 제1인자입니다.
and he was the number one regarding
자, 김국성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Mr. Kim Guk-sung.
일단 몇 마디 한번 제가 토크를 해보고, 정찰총국이 그거 뭐 하는 단체입니까?
정찰총국은
네.
대남 공작으로서 남조선 혁명을 완성해서 북한의 노동당 밑에 김정은의 통치 밑에 대한민국을 흡수 통일을 하는 기관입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런데 황장엽 선생님은 여기 와서 증언하시기를 간첩이 5만 명이 있다 이렇게 말했는데, 김구선 선생님은 그때 저하고 함께 운동할 때 5만 명이 뭐냐, 15만 명도 넘는다.
예. 예. 예.
그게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은 1945년 해방돼서부터 오늘까지 우리 대한민국에 파견한 간첩 수는 15만 명을 넘습니다.
아, 요거 꺼내가 쳤어.
이거는 제 말이 아니고 북한 정보기관의 자료적으로 집합된 숫자입니다.
민노총이 아까고 대포를 해서 길을 막아가 고길로 못 가고 지금 유턴해가
그러면 북한에서 직접 파송한 간첩을 이것은
예.
돌아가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직파간첩이라고 그러죠.
예, 그렇습니다.
걸립니다. 이 길은 전부 다가 지금 다 그래 걸리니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간첩의 종류가
예.
시간이 많이 걸리죠.
고정간첩이 있단 말이야.
예.
그 고정간첩은 북한의 직파간첩한테 포섭된 간첩.
이렇게 맥히가 안 되잖아요. 헌법재판소가 있고요. 이 길 가는 길에
예.
요거 이제 또 고정간첩 아닙니까?
헌법재판소가 있습니다.
예, 예.
거기에도 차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고정간첩이고, 그 다음에 또 포섭간첩이다. 포섭간첩.
예, 예.
그러니까 간첩에게 포섭된 간첩이 또 있다는 것이죠.
그래도 지금 요거는 양호합니다.
그렇습니다.
그 간첩의 종류가 수도 없이 많은데
3일 전에는 거의 뭐 그냥 주차장이에요.
예.
결국은 지금 대한민국이 무너지기 직전에 된 것은 선생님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예. 아니, 뭐,
요가 또 젊은 애들이 오고 외국 관광객이 많이 오는 북촌 지역입니다.
저 때문에 그랬다고 제 본인으로서 생각할 때는 충분히 접수되고요.
그러니까 여유를 가지고 북촌 구경을 하십시오.
더 정확하게는
여기가요.
예.
근 80년간 북한 노동당이
80년 동안.
안국동.
적화 공작을
아, 안국동.
예.
통해서 정보기관을 통해서 오늘과 같은 우리
이제 경주처럼 한옥을 파손시켜 놔가지고.
예.
대한민국 간첩
네.
심심하니까.
천지의 나라로 만든 것입니다.
네.
예.
그런데 지금 이제 직파간첩, 고정간첩, 그리고 또 포섭간첩, 또 동조간첩, 또 간첩을 따라하는 간첩, 이 세력을 다 합치면 거의 그 이재명을 찍은 1640만 표 있죠.
예, 가시면서 우리 토크도 들으시고 편안하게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쪽 지역은 우리가 원래 이리 오는 게 아니고 아까 그 경복궁 주차장에서 나와서 바로
예.
이 사람들은 자기는 간첩이 아닌다고 할지 몰라도 같이 간첩을 따라서 행동한다고 봐야도 됩니까?
그냥 우회전 해야 되는데 올 때 봤듯이 민노총이 두 군데로 갈라가 길을 막고 그렇게 시위를 하고 있어서 천사 이 차가 지금
물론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렇죠.
북촌 쪽을 돌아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계속 지금
헌법재판소 앞으로 그렇게 나가게 돼 있습니다.
예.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을 깜방에 가두고 그리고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이거 전부 다 누구 짓입니까?
그래서 차들이 여기 다 몰려있기 때문에 또 여기가 주변에 보면은 젊은 사람들이 많이 외국인들이 구경하는 곳입니다.
이거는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재앙, 과로는 북한으로부터 내려오고 있습니다.
북촌 지역이라서 길도 복잡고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가 있는 길로 가기 때문에 거기에도 차벽이 많이 쳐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래서 지금 차가 이렇게 복잡한 거 이해하시고
이재명이가 이거는 실수로 한 말도 아니고.
예.
유튜브 보시고 그 다음에 주변에 구경하시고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가지시기 바랍니다.
몽골을 서서 당무회의에서 김일성과 김정일을 폄훼하지 말라.
예.
자, 영상 한번 직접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선대들 북한의 김정일, 북한의 김정일 또 김일성 주석의 노력들이 폄훼되지 않도록, 훼손되지 않도록 애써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새끼를 어떻게 해야 돼요?
좀 말하나 마나지요.
어떻게 해야 돼요?
능지처참 나왔다.
아무리 가서 밟아 밟아 한 100번 합시다.
우리 선생님, 이거요, 북한 지시 받았다고 봐야 돼요? 안 받았다고 봐야 돼요?
밟아 밟아도 괜찮습니다.
저는 개인으로서는
밟아도 배 터지도 밟아.
네.
요 우측에 콜롬보 있어.
무조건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요 빡딱빡딱한다.
아하.
여러분들은 저 말이 도저 그 김일성이 업적을 폄하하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두들 겁니다.
아하.
그러나 저는 그렇게 안 두어요.
요 좌측이 아마
아하.
무슨 말인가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이쪽이 국무총리실 공간일 겁니다.
예.
북한에서 김일성이가 죽은 다음
한덕수.
아하.
김정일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런데 지금 뭐 지킨 사람도 없네. 옛날에 파출소 사람 몇 명 있었는데.
이런 당의 구호를 내놨어요.
아.
이 구호는 뭐냐?
총리 관저라고 할 때 전덕도서관이
주체 위협을 계속 발전시켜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아하.
이를 위해서 첫째 조항이 뭐냐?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 이뤄가신 사상 업적을 절대로 폄하하거나 훼손시켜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
아하.
이 구조를 저 이재명이가 이제 말한 것처럼 복사판으로 그대로 외운 것이에요.
예. 아하.
저는 이 말을 들었을 때 아니 저 이재명이가 조선노동당 계엄사령관으로서 우리 서울에서 포고문을 발표하지 않는가 하는 소름 끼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하. 이야.
이렇게 오늘 우리 대한민국은 북한의 사상을 그대로 민주당의 대표라는 사람이 최고위원회에서 그것도 갑작스러운 발상의 불이 아니라 준비해가지고 나온 읽는 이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아. 아. 아하. 예. 아. 맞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우리 대한민국은 이렇게 좌파들에 의해서 이 좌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아.
북한의 지시와 조선노동당의 영양소를 먹고 자란 반국가 세력이며 여기 중심에는 민주당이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하. 아하. 하하.
예.
자, 이 이재명이가 북한을 방문한 적이 있었죠.
예, 예.
북한 방문한 영상을 한번 찾아주시면 거기에 그 뭐 아리랑 체조입니까? 뭡니까?
예, 예.
뭐 공연이 뭡니까? 아리랑 공연.
그 아리랑 공연이라고.
아리랑 공연?
예.
거기에 참관했죠.
예, 예.
이 이재명이가.
예, 예.
거기서 내가 볼 때 북한한테 포섭된 걸로 보여.
자, 이거 한번 보세요. 동영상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재명이가 북한에 가서 어떤 짓을 했는지 한번 보십시오. 자, 보세요. 돌려보세요. 동영상 돌려봐요. 요 사진부터 한번 보시죠.
예.
저 만경대라고 써있죠. 이재명이가.
예.
저 만경대가 뭐 하는 데입니까?
저 만경대란 그 북한에서는 위대한 수령 김일성 원수님께서 탄생하신 혁명의 고향입니다. 그래서 저 사진은 만경봉이라고 하는 그 만경봉에 올라가서 찍은 사진이죠. 만경봉이란 뭐냐면요, 김일성이가 어린 시절에 일제를 타도해야 된다고 하면서 조선을 찾아야 된다고 하면서 저 만경봉에 올라가 가지고.